밟고 바로 올라갈라 했더니 여기서 밑으로 가고. <laughs> 되게 괜찮은 척했는데 생각보다 후들거려 이거.
긴장되지.
더 흔들거려. 약간 워터싹 이후로 차 올라가는 거 처음인 것 같아.
왜 올라가?
몰라. 이걸 또 언제 만드셨대? 괴물팀 칭찬해. <laughs>
자, 가보겠습니다. 액션!
오늘 되게 흐리네 근데.
그래도 별로 안 춥죠? 별로 안 춥죠?
오늘 별로 안 춥네요. 왜 춥다 안 춥다고 되게 희한하게. 안 춥다면서 핫팩 챙겨.
하지만 핫팩을
<laughs> 아, 제가 또 이거 수족냉증 있어가지고. <laughs> 이건 추운 거 별개입니다. 우리 선배님, 진무 선배님도 저렇게.
맞
이게 만약 나간다면 몇 부 비하인드로 나갈까? 아, 어차피 지금 찍는 게 7, 6부잖아. 이미 아시겠네. 진무 8부인가?
8부에서 아마 응.
8부구나. 어? 아, 7부, 7부.
7부, 7부, 7부.
7부면은 뭐 이미 다들 아셨구나. 저 사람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저 사람이에요.
왜 이렇게 동식이를 의심하시는 거예요?
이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. 유착관계가 있어, 아직도. 풀지 못한 유착관계가. 이젠 의심을 넘어서 약간 집착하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맞아, 맞아.
<laughs> 약간 좀,
주원이의 그런 게 좀 해소가 될까요? 나중에?
어, 되겠죠. 될 겁니다. 예. 그것까지 알려드리면 재미가 없으니까. <laughs> 근데 아마 또 주원과 동식과 또 여러 주변 인물들과 또 얽히고 설킨 게 아직도 많기 때문에 뭐랄까요, 좀 어둡게 좀 깊은 평범하지 않은 또 감정을 사는 사람들의 몰입을 해서 한번 이 작품 끝까지 한번 몰입해보시는 것도 재밌는 경험이지 않을까, 좋은 추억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.
정신건강이.
사실 지금 모든 지금 괴물 배우분들이 다들 약간씩 <laughs> 다들 영향을 많이 받고 있어요. 이 괴물이라는 작품 때문에.
맞노. <laughs>
<laughs> 서로 이제 심리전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의심해야 되고 서로 막 그러다 보니까 일상에서도 많이들 영향을 받는다고 오피셜입니다.
그만큼 작품 속에 빠지셔가지고 열연을 하고 계시다는 그런, 그쵸?
아, 그렇죠. 이게 안 그럴 수 없어요. 이거 안 그럴 수 없고.
괴물 배우들 칭찬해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진짜 걱정돼요. 다른 작품 찍을 때보다 인상을 많이 써가지고 여기 주름샘 봐봐.
웃는 장면이 없었죠, 거의.
웃어도 이제 막 비웃음. <laughs> 내가 쳐놓은 이 판대로 뭔가 흘러갈 때 나오는 약간 비릿한 웃음, 이런 웃음들이었고 해맑은 미소는 띄워본 적이 없네요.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날선 인물 보여드린 건 처음인 것 같아서.
아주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저도 그럴 줄 알고 이 역할을 또 <laughs> 했기 때문에. <laughs>
메이킹에서라도 많이 웃어주세요. <laughs>
아니 근데 이렇게 혼자 할 때 아니면 사실 <laughs> 선배님들하고 있을 때 현장에서 호탕하게 웃기가 좀 <laughs> 감정들이 더 깊하다 보니까 네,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. 제가 원래 사실 혼자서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좀 수다 떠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주변을 봐도 이렇게 다 이렇게 말라 비틀어진 나무밖에 없고 <laughs> 삭막하고 막
삭막하고.
<laughs> 너무 좋습니다, 우리 괴물. 장난이에요. 너무 좋아요. 최고. <laughs>
장난이에요가 나. <laughs>
다 농담인 거 아시죠? 이게 다 메이킹에 재밌는 거 담으려고 제가 일부러 지금 메이킹도 이게 또 재미가 있잖아요, 사실. 드라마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가끔씩 이렇게 딱 올라와 주면은 아, 이 뒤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현장에서 약간 이런 궁금증을 또 해소해 드릴 수 있는 아주 좋은,
매개체죠.
예, 소통이 될 수 있는 또 시청자분들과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번 작품에서는 좀 얌전했던 것 같아서 이렇게 혼자 있을 때라도 제 분량이라도 <laughs> 내 분량만큼은 지켜내겠다. <laughs>
화이팅!
아, 화이팅. 메이킹 화이팅.
오늘따라 더 잘생기셨네요.
오늘요? 아, 아닙니다. <laughs> 코트를 입어서 그런가?